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봉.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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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더블
더블 킬. 좋다. 자, 여러분, 언니들, 오빠들, 형님들, 누나들. 자, 오늘, 자, 소환사 협곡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많이 바뀌었죠, 지금. 협곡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지금 top은, 이건 뭐지? 퀘스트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원래 텔레포트가 나왔는데 이게, 얘는, 우리는 이게 틀리네, 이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선택을 할 수가 있나요? Shift 한번 눌러보자. Shift를 뿅. 자, 그리고 지금 정글이 좀 빨리 나옵니다. 11초, 지금 여기 보시면 오른쪽 미니맵 보시면 9초, 8초, 이게 한 55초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Q 찍어주고요. 원래 텔레포트가 나와야 되는데. 자, 어쨌든 좋아요. 텔레포트를 들면 이게 나오나 보네요, 그러면. 아, 그렇구나. 그리고 bottom은 아이템을 하나 더 살 수 있어요. 원딜은 나중 되면 아이템 하나 더 살 수 있고요. 자, 과연 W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서폿은 와드, 제와드를 살 수 있는 칸이 하나 늘어난답니다. 그래가지고 경기 끝날 때까지도 제와드 살 수 있다는 점. 오, 뭐지? 자이라. 자, 지금 상대 정글은 헤카림인데, 헤카림 예전에 상대해보니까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게 지금 칼을 막 돌리면서 막 뛰어다니거든. 말 타고. 아, 상당히 지금 미드 지금 큰일 났네, 지금. 야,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습니까? 지금? 딜교를? 딜교 이렇게 해도 되겠어요? 아하. 한번 잠깐. 이게 지나갑니다. 따봉 한번 때려주고요. 자, top이 지금 위태위태한데. 잠깐만. Top 잡을 수 있겠, 잘하면? 자, 죽었나요?
퍼스트 블러드.
자, 그러면 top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와드 박았네, 이 녀석. 와드. 와드 박았어요. 와드 박았어. 그래도 가야 돼요. 그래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와드 박았어도. 가야 돼. 어허, 어허허. 피하면 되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봉! 한번 올려주고요. 헤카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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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카림. 자, 헤카림 늦게 왔죠? 27. 와, jungling 엄청 빠른데? 뭐 이렇게 많이 먹은 거야, 저 녀석? 자, 집에 가야겠어요. 집에 갔다가 bottom 쪽으로 한번 돌아줄게요. 자, 신발 일단 사고. 아, 몰락한 왕의 검이 좋아요. 자, 900원. 자, 와드까지. 자, 갑시다. 자, 일단은 운명의 채. 얘는 칼 사왔네요. 아, 칼하고 여신의 눈물. mana가 많이 부족했나 보죠? 야, 여기 있는데, 야. 요거, 잠깐만. 자, 스킬 바꿔가면서, 자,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좋아요. 잘했다. 고맙다. 잘 살아줬다. 아, 얘도 지금 집에 가야 되거든요. 자, 24. 오, 템을 하나 안 샀네. 이제 첫 귀환하는구나. 귀환? 귀환? 귀환하냐? 하나요? 안 하네요? 귀환을 안 하네요? 그러면, 자, 그러면 하나만 먹읍시다. 하나만. 하나 먹자, 하나만. 요거 먹자, 요거. 요거 먹자, 내가. 요거만, 하나.
어이, 씨부레, 그. 해 먹지? 또 먹어야, 빨리 또 먹어야 돼. 빨리 또 먹어야 돼. 아니, 언제 왔지? 오, 진짜.
난 원래도 사나운 짐승이었다. 지금처럼 말이지.
야야야야. 오씨.
충분하다.
잠깐만. 온 김에 여기 얘네들 한번 봐주고 가야 되는데? 온 김에? 자, 온 김에 잠깐만. 와드도 한 깔아주고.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쳐라.
잠깐만. 왜 도망가지? 희한하네. 잠깐만, 있어봐. 여기 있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아, 미드 차이. 아, 미드 차이. 언제까지 이거 봐줘야 되냐. 텔포도 없잖아, 너. 아씨, 이거 지금, 이게 맞는 거야? 어? 이게 맞는 거야? 미니언 다 타라, 씨. 미니언 많이 죽었죠? 우리 미니언 많이 죽었어요. 이거 와드 하나 박은 것 같은데? 야, 우리 원딜 어디 갔냐, 원딜. 같이 가고 있네. 좋구요. 아, 이거 좀 싸우러 가려고 그랬더니. 어? 와드 안 박았다고?
날 여기로 불렀다.
아, 이거 또, 얘 또 언제 또 봐주냐고, 이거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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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야, 싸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따봉! 좋다, 따봉. 아, 이거 지금 먹고 싶은데. 집에 갔다 와야 되나? 아, 씨.
내 사냥터에 불과해.
Bottom 주도권 이용해서? 야, 좀 도와주면 안 돼요?
내가 짐승 같다고 그러는 넌
아, 야, 이거 먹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렇게 살아야 되네. 야, 그럼 피 좀 채우고 올게. 피 좀 채우고 올게. 아, 집에 가야겠네. 피는 무슨 피야, 씨. 집에 갔다 와. 야, 일단은 헤르메스 가주고요. 일단 ward top 쪽으로 한번 가보자. Top이 좀 할만하다.
과거의 나,
자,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는데, 아, 모데카이저 궁 씹는 법. 아, 이 자식들 언제 먹었지 또? 유충 먹었네. 모데카이저 유충은 워윅 Q로 씹어집니다.
너희들은
그래서 어떻게 씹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거 있네? 아, 이거 쟤 8렙이야 왜? 도망가.
냄새는 놓치지 않는다.
아, 이거 와드 박아야 되나? 야, 니가 좀 박아봐. 이게 지금,
스스로 잘 통제하고 있어.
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어떻게 하냐면요, 팔을 딱 올리면 아씨. 야, 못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는 이제 안 봐준다, 이제. 아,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 멋진 걸 한번 보여줬어야 되는데. 끝까지 안 쓰네, 이 녀석. Q 쓴 다음에 궁을 쓰네. 뭘 좀 아는 친구인데, 이거. 뭘 좀 아는 친구야, 이거. 자, 그리고 가시갑을 빨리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 <laughs> 겁나 웃기네. 아, 이제 8렙이고, 아, 워윅이 지금 밀고 있나? 아, 아직 좀 시간이 좀 더 필요한데? 잠깐만. 야, 이거 먹자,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되냐? 아, 나 씨, 먹고 싶은데. 자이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아까부터 이거 지금 얼마나 기다렸어. 내가 먹으려고. 어? 먹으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맛있잖아. 어? 이렇게 맛있는 거를 안 먹고. 어머, 아, top에 있네요. 그러면, 아씨. 어, 뭐야? 없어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봉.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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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더블
더블 킬. 좋다. 자이라 좋았다, 자이라.
뭐야 이거. 아, 이거. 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
아, 죽었네. 워익이 간다. 워익이가. 너희 자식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 가지마. 아니, 왜 이렇게 패기가 넘치지? 이 친구들? 오, 좋다. 잠깐만 있어봐. 너 지금 어쩌고 이거?
생존.
유후, 따봉 한번 날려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도 텔 없잖아. 아, 이거까지 먹자. 내가 이거까지 먹을게. 미안해. 우리 오냐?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헤르메스 가시갑옷. 아, 갑시다. 가시갑옷 꼭 사야 됩니다. 꼭. 이게 지금 얘가 지금 W가 보호막이잖아요. P 한 번 더 누르면 피가 차거든요. W. 일로와. 이거 씨, 잠깐만. 이거 씨. 잠깐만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잘라줄게요. 야, 요거 먹으면 안 되냐? 요거. 이제 오더를 좀 따르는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의 활약이 있으니까 오더를 따르기 시작했구나. 진작 따랐어야지, 정글 오더. 야, 이거 있는데 지금 어? 허수아비 안 보여, 허수아비? 바로 먹어주고요. 레드 먹고 집에 갔다 올게요. 레드랑 여기 칼날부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야, top만 조금 이렇게 세팅 해주면 될 것 같은데. Top. 자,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021. 야, 원코인데 지금 원코. 아, 이거 집에 가야 되는데, 씨. 집에 안 갈게요. 아, 이거 집에 안 가면 안 되는데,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집에 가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집에 가, 집에 가. 공 쓰고 갔어야 되는데. 아, 공을 못 썼네. 같이 가고, 그 다음에 공템으로 가줄게요. 가자, 또 top 쪽으로.
내 거리는 모두 내 손바닥 아래 있지.
11렙. 워윅 11렙. 깜짝 놀랐지? 어? 깜짝 놀랐지? Q를 쓰면 안 돼, 이 친구한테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Q를 쓰면 안 돼.
전장의 지배.
아, 내가 너무 많이 먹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먹자, 이거. 아니. 아니야. 뭐야, 이거. 야, 이게 된다고? 이게 된다고? 피츠?
제압되었습니다.
죽었나, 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있나? 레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 먹을 게 없어. 야, 일로와, 일로와, 넌 일로와. 오케이. 아, 이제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 지금. 아칼리도 잘, 할 게 없어, 지금. 그러면 다음 템은 뭘 짜냐? 2100원. 미드.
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쳐라.
자. 저기 두 명 숨어있네. 와, 무서운 놈들. 두 명 숨어있다니. 그러면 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띵! 와드 소리가 나야 되는데, 와드 소리가 안 나. 와드 좀 박아라, 상대방. 자, 그러면 나 혼자 용 먹을게요.
제이스 사나? 와, 일단 먹었고, 아, 싸우러 가자. 싸움 오래 할 것 같은데 싸우러 가자. 어? 자, 좀 캐리 한 것 같죠, 여러분? 자, 앞으로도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